10.29 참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지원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용산구청의 원스톱 지원센터가 설치됐고 재해 중소기업 확인증 발급도 다음 달까지 연장됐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지난 16일부터 용산구청에서 운영에 들어간 이태원 소상공인 원스톱 지원센터. 참사 이후 경영난을 겪고 있는 이태원 자영업자를 위해 지원 관련 안내와 민원 접수 등을 현장에서 듣기 위해 설치됐습니다. 재해 중소기업 확인증 신청기 한도 연장됐습니다. 용산구는 지난달까지 발급했던 재해 소상공인 확인증을 다음 달 15일까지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이태원 1, 2동에 국한됐던 소상공인 소재지도 용산 2가와 한남동, 서빙고, 보광동까지 확대됐습니다. 지난달 재해 소상공인 확인증이 발급된 업체는 총 240곳. 긴급 경영 안정자금 한도는 업체당 최대 7천만 원이고 추가 인하된 1.5% 금리가 적용됩니다. 이태원 상인들을 위한 정치권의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이태원 참사 대책본부는 19일 기자회견을 열고 태풍이나 코로나처럼 10.29 참사 소상공인에게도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를 위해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시행령을 즉시 개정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중기부와 서울시, 용산구는 재해중소기업 특례보증과 이태원 상권 회복자금, 긴급 중소기업 육성기금 등으로 지난 17일까지 109억여 원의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